칠월 십오일 초복을 기념해서 자연별곡에서 다양한 신메뉴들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복날은 뭐니뭐니 해도 삼계탕. 제일 처음 메뉴는 삼계탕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끓여서 나왔는데 우리가 끓여 먹을 수
예전에는 개인 화로에서 삼계탕을 끓여 먹을 수 있게 나왔다면 지금은 그릇에 있는 삼계탕을 덜어 먹는 형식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삼계탕의 모양은 닭, 날개 이런 걸 확인하기는 어려웠어요. 쭈꾸미 김치죽은 비주얼은 별로였지만 맛은 일반 죽 브랜드에서 먹는 죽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티몬에서 이 인 식사권에 백 원을 더 더하면 육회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원래 가격은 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 이 육회는 냉동된 상태로 노른자와 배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육회는 살짝 질긴 편이었고 간이 약해서 계란 노른자와 먹지 않으면 깊은 맛은 느끼기 어렵습니다.
무친 양념 통째로 다 그냥 냉동시킨 것 같지.
가장 베스트 메뉴인 돼지 볼살구이입니다. 달콤한 맛이 나진 않았지만 쫄깃쫄깃한 식감과 다양한 채소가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는 맛이었습니다. 달콤한 양념을 기대하신 분들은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점은 꼭 유의해 주세요. 콩국수는 가장 베이직한 맛이었고요. 소금, 설탕 둘 다 준비되어 있으니 취향껏 드세요. 가장 아쉬웠던 메뉴인 오방색 슬러시 빙수입니다. 제가 방문한 강남역 지점은 수박맛 아이스크림이 아직, 어, 출시가 안 돼 있었고요. 이 오방색 슬러시 전용 그릇도 없어서 아름다운 색깔을 보기도 어려웠을 뿐더러 시럽 맛이 굉장히 강렬해서 자칫 잘못하면 옛날에 먹는 불량식품 맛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몹시 아쉬웠습니다.
요즘 뷔페들에 하나씩 있는 와플 기계입니다. 와플을 좀 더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와플 반죽에 초콜릿 시럽을 넣으시고 저어주시면 초코 와플이 되고요. 딸기 시럽을 넣고 저어주시면 딸기 와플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초코 와플을 굉장히 자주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생크림만 간단하게 얹어 드셔도 훌륭한 요리가 되니깐요. 이 방법은 꼭꼭 써먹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저의 표정이 보이시나요? 간단한 와플인데도 살짝만 응용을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뷔페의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망고 생크림 케이크는 첫 맛은 상큼하니 좋았는데요. 아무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방문하는 손님이 많이 없다 보니 시트가 많이 젖어 있었어요. 그래서 씹는 식감 자체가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은 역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바로 만들어서 먹었다면 굉장히 맛있었을 메뉴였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자연별곡의 신메뉴들 위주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식사 챙겨 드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